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네, 오늘 6월 23일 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일상의 아침이 이렇게 행복한지 제가 <laughs> 어제 죄송스럽게도 한번 쉬고 나니까는 더더욱이나 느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뵙게 돼서 아침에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저희 59TV 구독자님들이 기다리시는 분이 이렇게 많다라는 걸 제가 느끼면서 새삼 감사하다는 마음도 드리고 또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자로 또 카톡으로 걱정해 주셨습니다. 네, 아프진 않았고요. <laughs> 죄송하지만 네, 과음을 해서 술병이 났었습니다. 제가 60년을 살면서 이런 적이 몇 번 없어요. 없는데 엊그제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간만에 진짜 80년대 대학 때 만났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또 그걸 산속에서 만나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던가 봐요. 네. 그래서 아침에 아주 힘들었습니다. <laughs> 어제 제가 오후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아무튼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은 이 아침에 늘 저희 이 방송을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 제가 이 우리 구독자님들의 이 진짜 사랑을 제가 깜빡깜빡 <laughs> 네, 딱 한 번 놓쳤네요, 진짜. 네, 앞으로는 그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상주 가시면은요, <laughs> 상주 가시면은 이 성주봉 자연휴양림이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성주봉 자연휴양림 잘 돼 있더라고요. 네, 지금 여기 지금 그림도 나오는데 뭐 물도 옆에 그냥 콸콸 흘러가고 여기 보시다시피요, 여기 있네요. 예. 물도 아주 콸콸 흘러가고 거기 옆에 이렇게 휴양림을 잘 조성해놔서 와, 저도 이 저랑 대학 때 같이 다녔던 우리 선배님께서 이 상주에 살고 있습니다. 상주 꽃감 유명하잖아요, 그죠? 예, 거기에 살고 있다 보니까 저곳에 이제 휴양림에 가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너무 경치가 좋고 이 너무 물소리가 좋고 또 거기다 비까지 살짝 내리니까 그만 제가 살짝 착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네, 이 성주봉 자연휴양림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싶어요. 뭐 가신 김에 그 꽃감도 좀 사오시고, 상주가 보니까 과일도 많고 뭐 그 뭐죠? 그 어제 보니까는 아우, 뭐 맛있는 집도 많더라고요. 예, 소고기 그 한우탕? 그것도 그냥 값도 저렴한데 그것도 시컷 먹었고, 살구, 요즘 뭐 살구도 맛있고요. 예, 또 가을쯤 되면은 또 꽃감, 아, 꽃감은 뭐 항상 있더라고요. 성주봉 자연휴양림. 네, 이렇게 어제 하늘이 맑았는데, 그렇죠? 참. <laughs> 네. 자, 젊은 할배 오구티비 9시 뉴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요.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젊은 할배가 여러 가지 주의를 하겠습니다. <laughs> 주의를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본격적으로 준비된 뉴스인데 오늘 역시 우리 구독자님이 멋진 선물 하나 주셨습니다. 제가 썸네일 앞에다가 뽑았는데 이건 진짜 이 기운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백두산입니다. 지금. 네, 최근 백두산. 와, 진짜 저기도 한번 못 가봤는데 가보고 싶어요. 이런 데 가면 우리 팬님들 꼭 있죠, 이거? 네. 아, 비가 또, 아, 거긴 살짝 안개도 끼고 비도 내리는가 봅니다. 이렇게 영웅님의 슬로건과 또 임영웅님의 우비까지 아주 세팅을 완벽하게 차려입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의정부의 포도알님이십니다. 의정부의 포도알님이 이렇게 사진을 여러 장을 보내주셨는데 내용을 보니까는 와, 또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오구님 안녕하세요. 항상 영웅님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친구들과 백두산을 다녀왔어요. 너무 가슴이 벅찼어요. 백두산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영웅님을 알아보시더라고요. 우쭐하신 것 같아요. 기분 좋죠? 그리고 옥매장을 갔더니 장사장님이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분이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이분 진짠가? 이거 뭐 옥장판 파시려고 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옥매장의 사장님께서도 우리 영웅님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겁니다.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분이 아니냐? 맞습니다. 예, 그래서 유명한 아티스트라고 얘기를 했죠. 너무 기쁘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바다 건너서도 영웅님을 알아본 이번 여행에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구님 항상 좋은 소식 부탁드립니다. 건행하세요. 이렇게 해서 다시 백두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도 찍었네요. 그렇죠. 앞에 돌도 좀 보이고, 네. 와, 백두산 천지의 물도 그득합니다. 그득하고, 네. 이렇게도 보이시네요. 백두산 천지. 거기서 우리 포도알님, 네. 이 친구분이랑 같이 갔습니다. 빨간 옷 친구분이랑. 네. 이 친구분도 영웅님 선캡을 쓰셨네요. 그죠? 아마 빌려줬는가 봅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쓰셨습니다. 아, 이분, 뭐야?
이분도 같이 영웅시대네. 옷이 같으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우리 포도알님이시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딱 보니까 우리 영웅시대 분들의 딱 기본 자세가 있죠. 요렇게 요 가방도 영웅님 가방. 요거 그냥 예, 딱 메고 여기 모자도 영웅님 모자. 네. 아, 요거 하나 구입해야 되겠다, 저도. 그 다음에 밑에 요거는 우인가요? 아니면은 위에 그 바람막이도 하나 또 가져가셨군요. 그렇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우위까지 딱 세팅이 완벽하게 되으셨습니다. 네, 그러셨네요. 간 김에 보니까 단둥으로 갔던가 봅니다. 단둥으로. 건너편이 신의주랍니다. 여기가 이북 땅입니다. 신의주. 신의주 이북 땅인데, 네, 저기 앞에 보이는 그 노란색 있죠? 해 뜨는 거, 요거. 저기가, 이북의 육성호텔? 호텔이라고 합니다. 이북 사람, 이북에 있는 신의주의 호텔이 있다고 하는데, 좀 안타깝게도 보니까는 이렇게 다리가 있었는데 이 다리를 이북 사람이 막 탈출할까봐 끊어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요게 이렇게 다리가 끊어서 참 안타깝다. 아마 가이드님이 설명을 하셨겠죠. 네. 아무튼 이게 압록강이죠. 압록강만 건너면은 북한 땅이고 이쪽이면은 지금 중국 땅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 안에서 갇혀서 진짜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거 생각하면은 그렇습니다. 뭐 백두산 기운은 받으셔야죠, 여러분들. 네, 오늘 아침 우리 포도알님께서 보내주신 백두산의 기운 함께 받으면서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지금 위쪽에 썸네일도 이것을 보면은 2집 앨범이 더욱 그리워집니다, 기대됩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 바로 그 얘기를 좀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기사가 있지만은 그 얘기는 조금 더 제가 뒤로 빼고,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걸 보니까 더더욱이나 오늘 아침에 제가 느꼈습니다. 이건가? 네. 에이티즈라는 가수가 있어요. 미니 앨범이 빌보드 202에 2위로 지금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와, 에이티즈가 이 친구들이에요. 근데 제가 뭐 이 에이티즈를 소개하려는 건 아니고, 왜 여기서 임영웅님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이 빌보드 차트에 지금 1위가 누구냐면은요. 1위가 여기 보시죠. 미국의 임영웅으로 통하는 컨트리 스타 모건 웰렌의 I'm Problem이 5주 연속 1위를 지키고 있대요. 지금 미국의 빌보드 차트의 1위가 I'm Problem을 노래를 부른 모건 웰렌이라는 이 가수가 지금 1위를 지키고 있고 에이티즈가 2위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다시피 미국의 임영웅으로 통하는가 봐요. 이 모건 스타, 이 모건 웰렌이. 그 모건 웰렌이 어떻게 생겼나 봤더니만은 이게 모건 웰렌입니다. 모건 웰렌 가수가 오늘 제가 일부러 들어가 봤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이 모건 웰렌입니다. 뭐 영웅님과 키도 뭐 비슷할 것 같아요. 나이도 비슷합니다. 이분의 앨범이 이겁니다. 모건 웰렌의 I'm the Problem. 요런 지금 곳이 올라가 있는데 4개월 전에 올라갔는데 조회수가 1592만이네. 1592만. 네, 모건 웰렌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 모건 웰렌을 좀 알아보니까 여기 있네. 모건 웰렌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건 웰렌인데 뭐 미국의 상남자 스타일이네요. 미국의 상남자 스타일인데 93년생입니다. 우리 영웅님보다 2살 아래네요. 그죠? 네, 93년생. 91년생인데 5월 13일이면 최근에 됐구나. 미국 테네시주고 결혼을 했네요. 일남이고 싱어송라이터인데 장르가 컨트리입니다. 컨트리. 지금 미국 음악의 대세는 컨트리인 것 같아요. 특히 미국의 백인들이 이 컨트리 음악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 컨트리 음악, 컨트리 장르를 들으니까 여러분 기억나는 게 있죠? 바로 이겁니다. 네, 우리 임영웅 님이 문화일보 기사를 보면은요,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다 하면서 지난번 뭐죠? 도자기 만들면서 이야기를 풀어놨지 않습니까? 거기서 바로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자, 저는 여태까지 정말 다양한 장르를 했지만 아직도 안 해본 장르가 많기 때문에 그런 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번에 안 해본 장르가 들어간다는 거죠. 진짜 제대로 된 R&B라든지 컨트리라든지, 여기서 우리 영웅님의 컨트리가 바로 아까 모건 이 친구의 컨트리하고 같은 겁니다. 이 컨트리 스타일. 미국의 그 가볍게 부르는 이 뭐라 그러죠? 이렇게 가볍게 부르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든지 막 읊조리듯이 부르는, 예.
이번에 한번 영웅님 나오면은 진짜 우리가 따라 부르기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이게 한국과 또 같이 맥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아마 우리 영웅님의 이번에 나오는 이 2집 앨범에 컨트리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고 기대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오늘 번뜩 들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의 이 모건 웰렌 맞죠? 모건 웰렌, 자꾸 내가 모건 웰렌이라는 가수가 지금 빌보드에서 4주 연속 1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분 전에는 또 여자 가수 중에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도 컨트리입니다. 미국에 소위 말하면 R&B도 있고 락도 있고 하지만은 미국의 그 대중 가수, 대중음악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런 스타일의 노래를 부르는 게 요즘 이 전 세계적으로 대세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영웅님도 그런 미국을 겨냥해서 이번에 컨트리 음악도 나오고, 그죠? 컨트리 음악도 나오고, 이걸 좀 내려볼까요? 네. 네. 컨트리 음악도 나오고, 아마 두 번째 정규앨범에서 컨트리도 음악도 나오고 R&B도 나오고 하면서 진짜 이 세계인들을 위한 2집 앨범이 아닐까 이렇게 기대를 자꾸 갖게 되는 거죠. 네. 뭐 그동안에 뭐 브리티시 팝, 그 런던 보이 같은 경우 있잖아요. 브리티시 팝도 했고, 뭐 트로트는 뭐 우리 영웅님 워낙 뭐 기본으로 워낙 잘하니까는 얘기할 것도 없고, 그죠? 다양한 장르, 발라드도 사랑은 늘 도망가를 통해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그대로 심금을 울려주는 노래가 됐고, 이런 거를 봤을 때 이번에 컨트리 음악도 R&B 음악도 많은 분들한테 진짜 임영웅이라는 그 다장르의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는 임영웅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계기가 아닌가 싶어서 2집 앨범이 더욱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보니까 이분도 보니까는 청소년기에는 야구 선수였군요. 야, 우리 영웅님은 축구 선수인데, 그죠? 네. 그러다가 음악의 길을 걷게 됐다고 하고요. 데뷔도 2016년 우리 영웅님과 같아요.
야, 이런 게 다 지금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예, 2016년 싱글 앨범을 통해서 데뷔를 했는데 영웅님도 미워요를 통해서 데뷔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2021년도에 이게 또 1집 이게 1월달 발표한 이것이 좀 떴는가 봅니다. 그러면서 빌보드 탑10에 104주 진입했고, 그리고 이제 2020년, 3년, 4년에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지금 이 영향력을 지금 끼치고 있는가 봅니다. 모건 웰렌이, 네, 모건 웰렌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싱어송라이터로서 컨트리, 뭐 영님과 뭐 똑같습니다. 싱어송라이터도 같고 컨트리도 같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면은 좋을 것 같다 싶어요. 네. 앨범은 그래도 꽤 나왔군요. 2025년도 최근에 나온 I'm the Problem이 이렇게 4집째 나왔군요. 아, 여기도 막 1년에 한 번씩 냈네, 이렇게. 예. 우리 영웅님도 좀 자주 내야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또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네, 두 번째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 사실 오늘 보니까 이거죠, 뭐 사실 119억의 신화 임영웅 멜론 스트리밍 경신. 이 119억이라는 숫자가 여러분 아시죠? 우리 임영웅 님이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가장 많은 조회수 스트리밍이 이루어진 가수잖아요. 그런데 이 119억이 잘 계산해 보면은 우리 영웅님이 100억 클럽에 가입을 했던 때가 작년이잖아요. 작년 2024년도 6월입니다. 2024년도 6월에서 119억까지 가는데 딱 1년 걸렸어요. 작년 6월과 올 6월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1년 뒤에는 140억이 갑니다. 1년 뒤에는. 계산하자면은 신곡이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빠르게 진행. 그러면은 140억 가면은 지금 이 다이아클럽에 우리 임영웅님 말고 또한 아티스트 그 그룹 있잖아요. 그룹이 지금 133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이때쯤이면은 임영웅님이 명실상부하게 그룹과 솔로를 다 통틀어서도 1위 간다 이겁니다.
이게 우리 영웅시대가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 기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기적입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김경애 기자님이 어제 보니까는 임영웅 말이 씨가 되고 진심이 된 시간 119억이 증명하다. 119억이 임영웅님의 진심을 증명해내는 겁니다. 와, 그렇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우리 김경애 기자님이 오늘 아침에 또 참 멋진 글을 또 하나 쓰셨더라고요. 오늘 아침 보니까 임영웅님의 이 모래알갱이가 3,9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3,900만. 모래알갱이 하면은 진짜 우리 임영웅님이 자작곡으로 나온 곡이잖아요. 그죠? 모래알갱이. 이게 2023년도 6월 5일 날 음원으로 발표된 두 번째 자작곡인데, 이 자작곡에 대해서 작지만 약하지 않은 모래알갱이의 진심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김경애 기자님이 또 기사를 썼는데, 김경희 기자님은 이렇게 음악적으로 뭐 기록을 달성하는 119억이나 또는 이쪽에 뭐죠? 이 3,900만이라는 이런 기록 때마다 이 곡에 대해서 나름대로 캐치해내는 있는데, 이 김경애 기자님은 이 임영웅님의 이 모래알갱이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이 뭐냐? 여기서 이 메시지를 이렇게 읽어냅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 얘기 들으면 공감하실 것 같은데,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 가벼운 모래알갱이, 이 한 줄의 고백 속에서 우리 임영웅님의 진심이 다 응축돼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는 자기를, 임영웅님 자신을 쭉 앞서가서 리드해가는 것이 아니라 곁에서 함께 걷는 사람으로 노래 속에서 그려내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임영웅님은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는, 어떻게 보면은 이 뭐랄까, 아주 작은 존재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나는 이 작은 바람에도 흩어지는 모래알갱이다. 여기 와서 여러분들 걸으셔라 이런 얘기입니다. 함께 걸어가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자신을 한없이 낮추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 어떻게 위로가 나오는 거죠. 위로가. 자기를 높이면은 위로가 안 나오잖아요. 원래가. 예, 높이고자 하면 낮아지는 겁니다. 근데 자신을 낮추고자 하면은 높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웅님이 그걸 아는 겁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거야.
근데 이 낮추는 게 아니죠. 이 흩어지기 쉬운 모래알갱이고 나는 작은 존재지만은 이 작은 존재가 여럿이 되면 해변이 되고 이것이 바람이 불어가면은 돌멩이를 깨고 엄청난 힘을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래알갱이는 결국은 결코 약한 게 아니다. 겸손함이 강한 것이며 존재의 진심이다. 이렇게 우리 김경애 기자님이 이번에 이 모래알갱이 3,900만 속에서 임영웅님의 진심을 그렇게 읽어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경애 기자님의 이 예리하면서도 아주 그냥 콕 찌르는, 한없이 자신을 낮춰서 함께 가고 그래서 거기서 위로를 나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이 노래, 이 임영웅님의 두 번째 자작곡 모래알갱이에 대한 좋아하는 것이 바로 여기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영화 감독, 그 소풍이라는 영화를 만드는 감독님께서도 아, 저 노래를 우리 영화에 담고 싶다 해서 저 노래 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이 소풍이라는 이 영화를 완전히 살리는, 완전히 살려서 이 다 뭐죠? 이 단편 영화로서는 엄청난 기록을 세운 영화가 됐지 않습니까? 그 감독님 진짜 탁월한 선택을 했고, 그것도 임영웅님이 또 흔쾌히 사용해서 그 사용한 또 그 저작권료 그거를 그대로 부산에 이 뭐죠? 후원을 그대로 가져왔습니까? 원래 그 감독님도 부산 사람이고 그 이 영화의 배경도 부산이고 해서 부산에다가 그렇게 기부를 했는데, 아무튼 그렇게 이어졌던 모래알갱이가 작지만 작은 게 아니고 결국 겸손한 우리 임영웅님의 성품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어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김경애 기자님이 말씀드린 이 119억이 증명하다, 이것도 보면은 이 말이 씨가 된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 말이 씨가 되는 게 바로 이 말이 생각을 만들고 그 생각이 삶을 이끌어가면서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는데, 그게 바로 임영웅님의 긍정 마인드입니다. 늘 이 어느 순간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도 긍정적으로, 또 그렇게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하는 우리 임영웅님을 따라서 우리 영웅시대도 긍정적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렇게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인 말, 주의하는 말, 배려하는 말이 있다 보니까는 우리 인생이 확 바뀌어서 행동이 바뀌어서 그게 씨가 돼갖고 지금 오히려 더 행복한 이런 걸 좀 겪지 않습니까? 네. 긍정의 습관이라는 단어까지 나왔는데 아무튼 그런, 네, 우리 119억이 증명하다. 어제 우리 이 뭐죠? 김경애 기자님이 쓴 이 기사가 워낙 좋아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는, 예, 인생은 말하는 대로 된다. 해서 우리 임영웅 님이 진짜 이 뭐라죠? 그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그것을 이 긍정의 마인드로 끌고 가는 거. 진짜 예를 들었는데 콘서트에서 하늘이 저에게 특수효과를 내려준 것 같다라는, 비가 막 내리는데도 딴 사람 같으면 짜증나고 막 뭐야 이게 라고 했을 텐데 오히려 이 나는 수중전이 더 좋다. 어? 이 특수효과를 내려갖고 이 막 물이 쏟아질 때 노래 부를 수 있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또 많은 분들의 가슴을 아프게 한 우리 어린 시절 그 얼굴에 남은 그 이 상처에 대해서도 내 얼굴에 나이키가 있다라고 어머니를 위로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넘기는 이런 것 보면은 진짜 임영웅님의 이 삶 자체가 긍정, 네, 그리고 그렇죠, 네, 진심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것을 따라하는 우리 영웅시대 뭐 자연스럽게 더 이 긍정의 마인드로 더 행복한 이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줘서 너무 기분이 좋은 아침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가능하겠죠? 우리 영웅님의 이 두 번째 정규 앨범, 두 번째 정규 앨범이 지금 돌아오는데 뭐 얼마 길게 노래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노래 작업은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이 뒷작업만 좀 남았는데 뭐 뒷작업이 길어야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네, 이제 뭐죠? 뮤직비디오 좀 찍고 또 몇 가지 앨범 타이틀 작업하고 아마 사진 작업도 지금 들어갈 거라고 봐요. 왜냐면 앨범에다가 들어갈 사진도 필요하잖아요. 그죠? 이런저런 작업들이 끝나고 나면은 아마 하반기 7월에는 뭔가 좋은 앨범으로 우리한테 오는데 그 앨범 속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이 컨트리 이런 다양한 음악이 바로 우리 이렇게 모건 웰렌이 보여줬듯이 빌보드 차트에 딱 올라서는, 아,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네. 우리 대한민국의 이 아티스트들이 부르는 노래들이 이제는 세계적으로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멜론이나 스포티파이 이런 걸 통해서 스트리밍을 하는 숫자도 이제 빌보드에 반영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꼭 미국에서 앨범이 팔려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전 세계적으로 그 뭐죠? 유튜브에서의 조회수 이런 게 다 반영이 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빌보드에. 그래서 우리 영웅님도 이번에 2집 앨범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세계로 뻗어가는 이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썸네일에다가 이것을 보면은 2집 앨범이 더욱 기대되는 아침이다 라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자, 젊은 할배 59TV 9시 뉴스. 네. 하루도 빠지지 않도록 더 저를 다독거리고, 네. 또 우리 팬님들의 그 뜨거운 사랑, 관심 제가 더 확인했으니까, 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칠까요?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6월 23일 월요일 젊은 할배 오구티비의 9시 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행복한 여러분 시간이 되도록, 네, 저도 여러분들도 힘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가실 때 임영웅 띄우고 건행 아시죠? 네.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나가실 때 이거 안 누르시면 꼭 눌러주시고 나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건행 감사합니다. 네.